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 아들의 엄마입니다. 그냥 그렇게 평범한 인생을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뿐인 아들 하나를 키우면서 남들처럼 그렇게 살았죠. 그렇게 시간을 흘러 제 하나뿐인 아들이 장가를 간다고 했습니다. 아기였던 내 아들이 이렇게나 커서 곧 장가를 간다고 하는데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혼하고 싶은 여자라고 데리고 온 며느리를 보면서 연애할 때부터 정말 우리 아들을 사랑하고 저에게도 잘 해주니 안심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구나 생각하며 마음이 울컥해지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결혼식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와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아직 신혼집을 구하지 못한 아들과 며느리는 우리 집에서 몇 달 살기로 했죠. 며느리를 보면서 저에게 하나밖에 없던 자식이 둘이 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았고 앞으로 잘 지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두 아이 모두 착한 애들이니 저만 잘하면 되겠거니 생각했고요. 아침이 되자 아들은 출근하기 위해 집을 나섰고 며느리와 함께 아들을 배웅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전날 새벽부터 잠을 못 자고 있던 저는 잠자리에 누워서 쉬려고 했는데 집구석이 더러워서 못 살겠다는 소리가 들려서 무슨 소리인가 나가서 봐보니 전화 통화하고 있는 며느리가 보이더군요. 아, 정말 이렇게 좁은 집구석을 언제까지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아, 몇 달간만 고생하면 된다고 하는데, 아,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것도 힘들고, 아, 그럴 바에 혼자 사는 게 낫겠어. 투덜투덜거리는 전화 통화를 들은 저는 며느리에게 순간 배신감이 들고 서운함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날이 지난 것도 아니고 고작 하루였는데 벌써 저런 불만이 터져 나오니 내심 서운하더군요. 계속해서 통화 내용을 듣다 보니 앞에서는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좋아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저희 집안에 대해서 그리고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있더군요. 그래요. 우리 집은 다른 집들과는 다르게 잘 살지 못하고 어렵고 힘든 형편 속에서 우리 아들을 키우고 남편은 일찍 사별해서 저 혼자 아들을 키운 거나 다름이 없었죠. 그 아들이 이제는 장가를 가서 새색시를 맞아서 결혼을 해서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잡음이 나는 건가 싶었습니다. 사실 며느리의 집안은 저희보다 훨씬 형편이 나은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며느리는 살아오면서 물 한 방울 손에 안 묻히고 그렇게 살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저 역시 며느리에게 집안일 시킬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제 생각일 뿐이었나 봅니다.
통화 내용을 이미 들었으니 몰래 듣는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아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아가야, 신혼집은 금방 구할 수 있을 거야. 좁은 집안이지만 우리 며느리는 힘들게 살지 않도록 내가 집안일 할 테니 쉬면서 지내면 좋겠구나. 어머니, 제가 이제 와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정말 어떻게 이런 집에서 살 수가 있으세요? 아, 저 봐요. 기어다니는 벌레, 아, 바퀴벌레. 아, 진짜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에서 살 것이지. 이게 집이에요? 짜증나 정말. 남편 오기 전까지 저 방에 들어갔을 테니까 부리지 말고 쉬게 놔두세요. 라고 말하면서 방문을 닫고 들어가는 며느리를 보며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아들을 키우면서 살아온 저는 아들만 행복하게 잘 지내길 바랬는데 며느리를 보자 제 아들의 미래가 걱정이 되더군요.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 저녁장을 보러 시장으로 가던 길 누가 길에 쓰러져 있더군요. 며느리와 있었던 속상한 일은 잊혀지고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 앞섰습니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괜찮으세요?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 정신 차리세요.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리시라고요. 아, 여긴 어디지? 내가 왜 이곳에? 아니, 길바닥에 쓰러져 있길래 무슨 일인가 해서 달려왔네요. 괜찮으신 건가요? 머리가 아픈데 여긴 어딘가요? 여기 서울인데 한국 사람 아닌가요? 보기에도 약간 이국적인 모습으로 생긴 분이었습니다. 한국 서울인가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우선 경찰에 신고할 테니 가서 거기서 이야기를 나누셔야 될 것 같네요. 이 근방에 경찰서가 있을 텐데. 그 순간 이국적으로 생긴 아저씨의 모습을 살피는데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갑자기 일어나서 휴대폰을 꺼내더니 영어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뭐지? 역시 외국인인가 생각을 하고 있던 중 전 이만 가볼게요. 휴대폰도 있고 전화하는 사람도 있으면 아마 찾으러 오겠네요. 이제 제 일을 보려고 가는 순간 갑자기 잠깐만요. 네? 기억이 났어요. 네? 기억이 났는데 혹시 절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무슨 말씀이시죠? 아, 인사가 늦었군요. 저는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가 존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쓰러졌던 이유는 제 사업 파트너의 배신으로 파트너를 찾던 중 당뇨가 있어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정신을 잃고 쓰러진 것 같은데 제가 지금도 기운이 없어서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절 부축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길 가다가 쓰러진 사람을 발견했더니 계속 제게 부탁을 하니 무섭기도 하고 그렇더군요.
저는 거부하고 경찰서 가서 이야기를 나누라고 말하고 돌아섰죠. 그 길로 시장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며느리가 집 밖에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더군요. 누구인지 살펴보니 아까 길에서 만났던 사업가 존이었어요. 아니, 지금 무슨 일이시죠? 아, 어머니, 이분 저희 아버지 회사 사업에 도움 주시는 분인데 모르셨어요? 무슨 소리인 거니? 아우, 긴 말 필요 없고 우선 집으로 모시게요. 존님, 이 집이 깨끗하진 못하지만 며칠 묵을 수 있는 방이 있으니 거기 쉬면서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꼬리치듯 웃으면서 말하는 며느리를 보면서 황당하더군요. 저녁이 되자 집으로 돌아온 우리 아들은 피곤했는지 이 상황을 듣고 바로 씻고 누워서 잠을 자버렸지만 저는 이 상황이 너무 이해가 안 되더군요. 며느리와 사업가 존이라는 분이 이야기를 끝내고 며느리는 방으로 들어가 잠을 자고 사업가 존은 잠을 자지 않고 밖에서 생각하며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고 있더군요. 저는 그 사람에게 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사업 파트너에게 배신을 당했는데 많이 힘드시겠어요? 아닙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더 좋은 방향을 생각하고 있어요. 혼자서 하기 어려운 사업을 다시 파트너를 구해야 돼서 그게 저에게 큰 숙제이죠. 실례지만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제 사업은 외국에서 처음으로 먹어본 한국 김치의 맛이 너무 맛있어서 김치에 대한 사업을 시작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알기 위해서 한국으로 찾아온 거고요. 하지만 제가 먹어본 한국 김치의 맛 중에서 제가 원하는 맛을 찾지 못해서 아직도 찾고 있었는데 그걸 찾으면 함께 사업 파트너로 성장할 수 있는 최고의 사업이 될 텐데 너무 어렵더군요. 김치요? 김치라면 우리 집에도 제가 만든 김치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오, 한번 먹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집에서 하는 일이 요리랑 청소지만 그중에 요리는 정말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죠. 예전에 젊었을 때, 아가씨였을 때 제가 김치 매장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때 제 친구가 제 김치 양념의 비밀을 먼저 눈치채서 뺏어가서 그 뒤로 본 적이 없지만요. 혹시 그 친구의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땡땡땡이에요. 뭐라고요? 제 사업 파트너가 바로 땡땡땡이었어요. 네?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그 김치를 먹어봐도 될까요? 아니, 네, 물론이죠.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기를 끝내고 집으로 들어가서 김치 냉장고의 문을 열어 제가 만든 김치를 꺼내서 먹게 하니 사업가 존은 믿을 수 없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맛이에요. 제가 바로 찾던 그 맛.
사업가 존은 눈물을 머금고 김치를 먹으면서 흐느꼈고 저는 이 상황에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업가 존과 새로운 사업 파트너로 손을 잡았고 제 맛을 전수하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돈은 벌게 되었죠. 전 돈도 돈이지만 젊은 시절 제 나름 못다 이룬 꿈을 이제라도 이룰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참 제 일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아들 며느리로부터 더 자유로워졌죠. 시간은 흘러갔고 몇 년 후 애를 낳고 아들과 잘 살고 있는 며느리가 저에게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그동안은 제가 바쁘기도 했고 저도 그때 그 일로 앙금이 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둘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으로 전혀 터치하지 않고 얼굴을 보여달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뭐 그런 건 며느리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고요. 몇 번의 명절이 지나갔지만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애 키우면서 살고 있던 며느리가 온 거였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말이죠. 어머니 잘 지내셨죠? 아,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그동안 너무 바쁘시다고 해서 저도 찾아뵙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요즘 어머니가 사업으로 많이 바쁘시다고 하셔서 혹시나 도와드릴 게 있을까 해서 찾아왔어요. 아무래도 이런 일일수록 남의 손에 맡기는 것보다는 가족이 나을 것 같아서요. 저 정말 딸 같은 며느리가 되고 싶었거든요. 며느리의 말이 끝나자 참 저는 가증스럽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군요. 별 볼 일 없을 때는 얼굴 한번 안 비추더니 이제 와서 저렇게 나오는 게 참 어쩜 사람으로 저럴 수 있나 싶었습니다. 며느리의 이야기를 듣고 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오랜만이다. 네 말이 다 맞지. 사업은 남보다는 가족이면 더 믿을만 하지. 그런 의미에서 김치 한번 맛보겠니, 아가야? 네, 좋죠, 어머니. 이제 막 담근 김치라서 아주 맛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손으로 김치를 꺼내며 며느리에게 주려고 하는 순간 지난 과거들이 스쳐가더군요. 못 산다고 구박하던 며느리, 내가 없을 때 날 흉보던 며느리. 지난 과거를 생각하니 전 손이 부들부들 떨려왔고 치밀어 오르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김치를 며느리 얼굴에 던져버렸습니다. 거기에 옆에 맛보느라 두었던 김치 양념속까지 다 며느리에게 들이부어버렸죠. 며느리는 순식간에 김치 인간이 되어버렸고 저는 그 순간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어떤 애 아가야? 입으로만 맛보라는 법 있니? 사업을 하려면 온몸으로 김치를 느껴야지. 안 그러니? 그런데도 더 놀라운 건 온 몸뚱이에 김치를 묻히고도 웃는 며느리였습니다. 참 돈이 무섭더군요. 눈에서는 눈물이 나오고 있는데 웃으면서 맛있다며 언제부터 출근하면 되겠냐고 묻는 며느리. 그러면서 당당하게 포부까지 밝히더군요. 제 뒤를 잇고 싶다고요. 그래서 전 한마디 해줬습니다. 아니, 앞으로도 지금처럼 쭉 이렇게 살면 된다. 너희끼리 어떻게 살든 궁금하지 않구나. 난 이제 진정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니까 허튼 수작 부리지 마렴. 다음에 또다시 한번 찾아온다면 그땐 이걸로 안 끝난다. 널 장독에 담아 땅에 묻어버릴 생각이니까 썩 꺼지렴. 이 말을 끝으로 며느리는 집 밖으로 나가더군요. 나중에 아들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며느리의 친정 쪽 사업이 아주 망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잘난 척을 하더니 꼴 좋다 싶었죠. 그래서 자신이라도 집을 일으켜보고자 제 밑에 들어와서 일하려 했다는데 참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전 아들에게도 죽기 전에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 죽었다는 소식이나 들려오면 그때 오라고요. 아들이 선택한 여자이니 제가 헤어져라 마라 할 순 없으니 그냥 이렇게 저 혼자 즐겁게 살다가 세상 떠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